일본 신사에서 신처럼 받드는 동물이 한국에만 산다고요? 일본 신화에 나오는 신의 사자. 그 정체가 다름 아닌 동경이라는 한국의 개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동경이는 신라시대부터 경주 지방에만 서식해온 토종개로 귀가 없거나 작고 꼬리가 짧으며 늑대처럼 생긴 독특한 외형을 갖고 있습니다. 신라 왕실에서 신성한 존재로 여겨졌다는 기록도 전해집니다. 일본 신도에서 신의 사자로 모시는 개 중 하나가 바로 이 동경이와 닮은 오이나리, 도하, 신의 수호견입니다. 이 수호견은 하얀 털에 꼬리가 짧고 늑대와 개의 중간 형상으로 표현되는데 고대에는 백제, 신라에서 건너간 개로 여겨졌다는 일본 학자들의 주장도 있습니다. 일본 열도에는 실제로 이 동경이와 똑같은 디엔에이를 지닌 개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북대학교 수의과 연구팀이 발표한 유전자 분석에 따르면 동경이는 전 세계 어느 품종과도 유전적으로 연결되지 않는 독자적인 토종개입니다. 신으로 떠받드는 동물은 일본에 없고 정작 무관심했던 우리는 한국에서 멸종위기를 걱정한다고요? 우리가 잊고 있었던 진짜 토종의 자존심 동경이, 이제는 우리가 지켜야 할 차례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